문제에 필요한 길이들을 삼각형에 표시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사각형 ABDE는 원에 내접한다고 지문에 나와 있습니다. 자, 가부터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사인 ABC는 ABC를 보겠습니다. ABC. 이 각을 세타라 지정을 하겠습니다. 삼각형 ABC를 기준으로 봐주십시오. 따라서 코사인 세타는 2배 한 변 다른 변 2의 3루트 3 2는 4, 3루트 3의 제곱 27 마이너스 루트 13의 제곱 13 계산하면 14 더하면 18 약분하면 이렇게 되고요. 약분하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2루트 3분의 3인데 3을 루트 3 루트 3으로 쪼개겠습니다. 따라서 2분의 루트 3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세타는 30도라는 걸 우리는 쉽게 알 수 있겠습니다. 사인 세타까지 구할 수 있겠네요. 2분의 1. 따라서 여기가 30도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자, 이등변 삼각형을 보아서 밑변의 수선의 발 2대 1대 루트 3. 자, 이런 것도 미리미리 기록을 해 놓습니다. 그러다 보니 DC는 루트 3이 되겠습니다. 자, 가는 2분의 루트 3이 되겠네요. 자, 이제 나아가겠습니다. 삼각형 ABD에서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 삼각형 ABD, 삼각형 ABD 찾습니다. ABD 여기 있네요. 이등변 삼각형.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 아, 사인 법칙 생각이 드네요. 사인 30도분의 2는 사인 30도분의 2는 외접원의 반지름 공식을 쓰면 이렇습니다. 2 약분되니까 R은 사인 30도가 2분의 1이니까 2분의 1분의 1이니까 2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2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자, 중간 생략하고요. 결론 잠깐 보겠습니다. 결론을 보니 D는 사인 법칙에 의해서 다 삼각형 ADE에서 따지랍니다. 삼각형 ADE에서 ED는 그러면 ED는 공식에 의해서 ER 사인 ED와 마주보는 각 모르겠습니다. 알파라 지정하겠습니다. 사인 알파라 말할 수 있겠죠? 이때 R은 2니까 위에서 2라고 했지 않습니까? 따라서 4 사인 알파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인 알파를 어디서 구하느냐? 우리가 해석 안 한 거 위에 쪽을 잠깐 보시면 사인 법칙에 의해서 사인 각 CAD, CAD, CAD 알파네요. 알파 AD, AD 길이는 2네요. 2라고 쓰고요. CD는 위에서 루트 3입니다.
따라서 루트 3이 되겠고요. 루트 3 적어 주시고요. 사인 각 ACD, ACD, ACD는 모르네요. 따라서 베타라 지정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삼각형에서 코사인 베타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코사인 베타는요, 2배 또 코사인 법칙 씁니다. 2배의 3 루트 3 루트 13 제곱하면 27, 제곱하면 13, 제곱하면 4 이렇게 되겠습니다. 계산하면 40, 계산하면 36이네요. 36, 6, 그 다음에 루트 39. 자, 약분하니까 이렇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사인 베타는요, 루트 39분의 여기 제곱에서 이거 제곱 빼면 루트 3인데 루트 때리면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또 약분이 가능합니다. 루트 13분의 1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사인 베타 값을 여기다가 대입합니다. 루트 13분의 1. 따라서 사인 알파는 2분의 루트 3, 루트 13분의 1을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하여튼 사인 알파가 그래서 계산하면 2 루트 13분의 루트 3이 되겠습니다. 이 값을 다시 여기다 대입합니다. 복잡하네요. 4 루트 3, 2 루트 13 또 약분하니까 2 돼서 루트 13분의 2 루트 3이 되겠습니다. 얘가 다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가나다를 곱합니다. 가에다가 나에다가 다를 곱하면요. 가가 뭐였죠? 2분의 루트 3, 다가 따라서 계산하면 6 루트 13, 13분의 6 루트 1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계산이 복잡합니다.